숲, 계곡, 바다 어디로든 이동과 숙박이 자유로운 치명적 매력의 차박은 렌터카 숙박비 절약과 함께 자유로운 여행 코스 선택이 필요한 제주여행에서 예상 못한 난관도 많지만 쉽게 포기하기 힘든 강한 끌림이 있는 여행수단입니다. 협재해변은 금능과 협재해변 사이 소나무 숲속의 인기절정 무료해변 캠핑장으로 모든 조건에서 단연 제주를 대표하는 해변 오아시스입니다. 야영지는 완벽한 그늘이 보장되는 소나무 구역과 해변 옆 종려나무 구역으로 구분되며 널찍한 무료 주차 공간이 야영지와 붙어 있어 여러 용도로 편리함을 제공해주며 야영지 좌우에 화장실과 샤워장이 있고 주변에 편의점 맛집들이 있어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고 에메랄드빛 해변에서 산림욕과 해수욕을 번갈아 즐기다 석양까지 감상할 수 있는 곳이라 성수기에는 자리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는 최고 명당 무료 야영장입니다. 제주 최고의 에메랄드빛 해변을 자랑하는 김녕해변 동쪽 무료 해변 캠핑장으로 여유로운 공간에서 바다뷰를 바로 눈앞에서 보며 무한대로 물멍을 즐기는 곳입니다. 그늘이 없어 여름 낮에는 힘들지만 사계절 텐트가 가득 들어서는 인기 스팟이며 두 곳의 주차장과 화장실, 샤워장, 급수대, 편의점 등이 근접해 있고 길 건너 구좌 운동장의 넓은 주차장 공간과 화장실도 성수기에는 여러 용도로 활용되며 소나무 구역은 여름 성수기에만 유료로 운영되는 김녕 야영장은 젊은 층들이 가장 선호하는 제주 해변 캠핑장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우도에 딸린 작은 섬 비양도는 바다뷰가 좋은 무료 캠핑장으로 주목받아온 곳으로 섬 전용 화장실이 생긴 후 차박과 캠핑 텐트 밀도는 한층 높아졌습니다. 연중 바람이 새어 거친 파도 소리를 밤새 들을 수 있는 곳이며 낮에는 온종일 에메랄드빛 바다뷰와 우도의 아름다움에 취해 있다가 밤이면 텐트 안까지 밀려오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숙면을 취하는 곳입니다. 우도에서 가장 핫한 하고수동 해변 주변에도 여유로운 공간이 많아 여름 성수기에는 해변가 풀밭과 빈 공간은 빈틈없이 텐트가 들어서는데 새로 개장한 편의시설로 그간 불편했던 많은 것들이 해소되었습니다.
함덕이 해수욕장 중 숙박업소가 가장 많은 이유는 그만큼 경관이 뛰어나기 때문으로 서우봉 둘레길까지 더해 해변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경관 좋은 해변 동쪽 넓은 무료 캠핑 공간은 항상 텐트가 들어설 정도로 인기가 높으며 성수기에는 자리 잡기가 별따기 수준입니다. 워낙 넓고 해수욕에 최적화된 해변이지만 성수기에만 유료 샤워장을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 발달된 해변 상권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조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그늘 없는 야영지와 도로소음이 있어 빨리 밤이 오기를 기다려야 하며 주차 공간이 협소하여 동쪽 끝 서우봉 둘레길 입구 주차장을 이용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제주 해변도로 일주를 위해서는 남동쪽 표선해변은 중요한 캠핑과 차박 경유지로 넓은 해변 잔디밭과 주차장 편의시설을 이용하려는 캠퍼들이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해변 바로 옆 무료 야영지는 평탄화가 잘 된 여유로운 잔디밭이며 편의시설과 여름에 운영되는 해변 샤워장과 발달된 주변 상권의 영향으로 겨울을 제외하면 항상 캠핑 텐트가 들어설 만큼 인기 요소를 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캠핑 수요가 몰리면서 책임과 의무에 대한 공지들이 내려져 표선을 포함한 제주 해변의 차박 입지는 계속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표선 캠핑을 결정하였다면 수영복을 준비하여 맑은 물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시고 물 빠진 아주 넓은 눈부신 백사장에서 무한대로 맨발 산책을 한 후 해비치 앞 해변도로를 걷거나 드라이브하면서 표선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화순 금모래 해수욕장이 방파제로 가로막혀 잃어버린 해수욕장 명성을 넓은 주차 공간과 무료 야영지 덕분에 차박과 무료 캠핑장이 대신하고 있습니다. 넓고 긴 두 구역의 주차장은 캠핑카들이 주차하기 최적 조건이며 주차장과 붙은 야영지는 차박과 캠핑을 겸하기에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야영지는 데크구역과 노지구역으로 나뉘며 데크구역은 성수기에 유료로 운영됩니다. 그늘은 절대 부족하나 편의시설들도 괜찮고 성수기에는 샤워장 사용도 가능하고 보너스 선물 같은 피서 공간인 용천수 족욕탕과 대형 담수 수영장도 운영하며 화순항 쪽에도 무한대 넓이의 공간이 있어 여름철 캠핑카 주차 공간으로 유용합니다. 돈내코는 서귀포와 한라산 중간 지점에 위치하는 계곡 유원지로 서귀포시에서 관리하는 선착순 무료 캠핑장으로 운영한 지 꽤 오래된 곳이라 성수기에는 제주도민들의 피서지로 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시원하고 자연 조건이 좋은 곳이라 여름에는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인기 지역입니다. 서귀포자연휴양림은 평균 고도 해발 750m, 한라산 기슭 천혜의 울창한 자연림 지역으로 숲속의 집 24실과 편백나무 숲 40여 개 야영데크는 황홀할 만큼 훌륭한 힐링 공간이며 최고의 고산 캠핑장이라 캠퍼들의 버킷리스트 상위권 중 한 곳입니다. 아무리 더운 여름이라도 낮에는 시원하고 밤에는 서늘하여 보온이 필요하며 잦은 안개 지역이라 몽환적인 분위기에 휩싸이기를 반복합니다. 새소리 가득한 완벽한 산림 속 힐링 공간이지만 가끔 들리는 까마귀 울음소리가 거슬리고 사전 예약 절차와 야영 데크가 크지 않아 인원과 장비를 미니멀하게 꾸려야 하며 샤워장과 전기가 없으며 데크 크기와 기간에 따라 15,000원 안팎의 저렴한 가격이 적용됩니다. 사려니 숲길 아래쪽 입구와 가까운 붉은 오름 자연휴양림 내 야영장도 훌륭한 캠핑 공간으로 30여 개 야영데크와 주차장에는 6대의 캠핑카 공간도 운영하는 곳으로 2020년 개장 후 코로나로 운영을 중단하였다 다시 재개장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운영 변수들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 사전 정보 체크가 필요합니다. 울창한 숲과 키 높은 나무 아래 야영데크는 모두 훌륭하며 전기 사용료를 포함 1만 원 안팎의 야영료와 연박 가능하고 샤워장과 편의시설이 좋고 중산간 도로 옆 편리한 교통과 근처 사려니 숲길 산책까지 가능한 숲속 야영장으로 숲나들이 홈페이지에서 예약 가능합니다. 중산간 동쪽 지역에 위치하는 모구리 야영장은 2003년에 개장한 제주 대표 캠핑장으로 훌륭한 체육시설과 놀이터에 그늘까지 보장되며 서귀포시에서 운영 중이며 민가와 상권이 드문 중산간이라 출발 전 필요한 물품들을 준비해가면 전기료 포함 1만 원 이하의 가성비 최고의 자연 속에서 힐링 시간을 보냅니다.
100개 사이트를 운영하는 대형 캠핑장이지만 여러 가지 제약 또한 많으며 서귀포 이티켓에서 예약하는데 제주도민들이 많이 애용하여 주말 예약이 쉽지 않지만 캠핑장 외 놀이터, 훌륭한 체육시설, 모구리오름까지 즐길 수 있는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한라산 관음사 코스 입구 옆 해발 570m의 자연이 매우 좋은 국립공원 야영장으로 다소 시설이 미약한 노지 사이트이지만 완벽한 그늘과 시원함을 보장해주며 예약제가 아닌 연중 선착순제라 일정 변동이 많은 여행객들에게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관음사 지구 야영장은 주차비 포함 1만원 안팎의 저렴한 요금과 7, 8월에는 샤워장까지 운영하며 5일 정도까지 연박 가능한 점, 넓은 주차장과 잔디밭도 여행에 참조가 되는 정보입니다. 교래 자연휴양림은 여유로운 잔디구역과 오두막형 데크구역으로 나뉘며 샤워, 취사, 화장실 등의 편의시설들이 모두 훌륭한 곳으로 잔디구역보다 비싼 원두막 사이트도 1만원 안팎이며 유료 샤워장이 있어 쾌적한 여행을 도와줍니다. 예약은 숨나들 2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성산일출봉 가는 길 옆 광치기 해변의 좁은 무료 주차장으로 이곳은 차박 관련 많은 영상들을 쏟아내는 핫플이며 일출봉과 바다를 눈앞에 둔 천혜의 경관을 자랑하는 명당이지만 근처에 화장실이 없다는 점에서 캠핑카가 아니면 쉽게 차박 결심을 하기가 쉽지 않은 곳입니다. 바로 아래 넓은 주차 공간에 마을에서 운영하는 화장실이 있으나 저녁에는 문을 잠궈 광치기 해변에서 차박은 캠핑카 외 SUV들은 화장실 문제를 해결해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목마등대로 유명한 이호테우 해변 동쪽은 제주에서도 보기 드문 여유로운 공간이라 밤이면 수많은 중대형 캠핑카들이 이곳에서 밤을 보내고 아침에 떠나는데 제주 시내와 가깝고 주차 공간이 워낙 넓고 여유가 있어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 아쉬운 큰 캠핑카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곳은 없을 것입니다. 소나무 언덕에 화장실과 주차 공간이 하나 더 있고 그 옆 솔밭의 그늘은 좋으나 캠핑은 불가하며 공항과 가까워 날이 밝으면 비행기 소리가 심하여 서둘러 떠날 수밖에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경면 신창풍차해안이라고 불리는 풍력터빈이 돌아가는 명소로 신창리 포구와 제주 도민인의 라오면 문어 라면집 사이 넓은 방파제 공간은 캠핑카들이 주차하고 여유롭게 밤바다의 낭만을 즐기기에 좋은 곳입니다. 신개물 공원 쪽 바다로 지는 최고 명품 일몰뷰를 볼 수 있는 곳이지만 24시간 열린 화장실이 없어 캠핑카들만의 공간으로 활용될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올레길이 지나가는 중문단지와 가까운 한적한 바닷가 마을의 넓은 주차장으로 논짓물은 용천수가 바다로 흘러들어가기 직전 바닷물과 합쳐지는 곳으로 인공풀장과 용천수욕장을 만들어 여름철 많은 사람들이 쉬어가는 명소인데 화장실이 있는 넓은 주차장과 수영장은 여름철 차박이나 캠핑카들에게 인기 장소로 활용되며 주차장에 생긴 편의점은 차박러들에게 더없는 즐거움과 편의를 제공합니다. 두 구역으로 나뉜 곽지해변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상권이 커졌고 그로 인한 관광객들의 증가로 작년까지만 해도 가능했던 차박이 사실상 어렵거나 불가능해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넓었던 두 구역의 주차장들은 24시간 유료화되었고 캠핑카 진입을 막고 있어 곽지해변 차박은 많은 변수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모슬포 운진항과 마라도 여객선 터미널과 하모해변 사이 넓고 여유로운 공간들이 밤마다 캠핑카 주차 공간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해수욕장과 달리 24시간 오픈된 화장실이 없어 캠핑카 외에는 차박이 불편하며 건너편 폐쇄된 하모해수욕장 주차 공간과 소나무 그늘 공간도 캠핑은 불가하지만 캠핑카들의 주차와 시원한 해변 휴식 공간으로는 만족스럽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동쪽 사계항까지 해안도로는 경관이 좋아 드라이브 코스로 호평을 받습니다. 송악산과 사계항 중간 지점, 사계리 해안체육공원 주차장 공간도 알아두면 좋은 조용한 캠핑카 전용 차박지로 꽤 괜찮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관 좋은 사계 해안의 파도 소리를 지척에서 즐감할 수 있지만 화장실이 없고 주차 공간만 있기 때문에 캠핑카들만의 공간이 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아름답던 화순 금모래 해수욕장이 방파제가 가로막으면서 주차장 넓은 해수욕장은 차박과 캠핑장으로 더 알려지고 있습니다. 기존 두 구역의 주차장과 함께 화순항 쪽 방파제의 드넓은 공간은 해수욕장 편의시설과 함께 여러모로 최적 캠핑카 차박지로 높은 인기를 모으는 중이며 용천수를 활용하여 더위를 식혀주는 공간은 여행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표선해변 주차장은 제주에서 가장 많은 캠핑카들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그만큼 표선이 캠핑카 차박의 장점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장실과 주변 상권이 커 필요한 것들을 쉽게 얻을 수 있으며 해변 잔디밭 무료 야영장 그늘에서 아름다운 해변을 무한대로 감상하거나 물 빠진 아주 넓은 백사장을 맨발로 걸으면서 제주바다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한때 제주에도 사설 캠핑장과 캐러반들이 우후죽순 생겨났으나 임대 계약 만료 등의 이유로 문 닫은 곳이 더러 있으므로 SUV 차박러들은 주차, 샤워, 취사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발 전 검색을 통해 사설 캠핑장 운영 여부를 확인, 변동 가능성에 대비하여야겠습니다. 그 외 정보들도 사회적 거리두기 등으로 변동 가능성이 있음을 참조 바랍니다. 화장실과 주방 딸린 캠핑카는 주차장과 방파제 등 넓은 장소만으로 충분하지만 SUV는 주차장, 취사공간, 공중화장실, 샤워장 등 4가지 조건이 필수인데 조건 맞는 해수욕장들의 차박금지 정책과 매일 새로운 최적 차박지를 만나기가 힘든 상황이라 해변 무료 캠핑장과 국립공원이나 자연휴양림에서 운영하는 가성비 좋은 캠핑장이나 목적지 부근의 사설 캠핑장을 번갈아 활용해야 차박의 효율을 높일 수 있으며 까다로운 제주 쓰레기 분리배출에 대비하여 종량제 봉투를 활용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여행온 차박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업로드된 제주 맛집편도 시청하시면 여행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하시어 여름휴가 정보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